안녕하세요. 2025년 6월 26일 복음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요한일서 1장, 2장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지주의를 폭로하는 요한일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 또 그 시간 이어서 그러니까 이제 어제 그러니까 요한일서 1장부터 2장 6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2장 7절부터 이제 말씀을 전해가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영지주의의 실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뭐 요한일서를 기록한 사도 요한만 뭐 사도 요한이라든지 뭐 유다라든지 뭐 이런 분들만 영지주의 얘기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뭐 사도 바울, 사도 베드로, 뭐 사도 요한, 뭐 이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하나님의 성도들, 그리고 거듭난 성도들, 그죠? 거듭난 성도들이 늘 공격을 받고 진리의 훼방을, 그러니까 지네가 이 니골라당 영지주의가 지네가 특별한 사람들이라면서 왜 지네 말을 들어야 된다 그래서 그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된 모임, 거듭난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막 사람들을 공격하고 막 이러한 일을 했잖아요. 이 영지주의 니골라당. 오늘날 동일하게 되어지고 있죠. 오늘날 영지주의 니골라당이 누구예요? 천주교죠, 천주교. 그러면서 이제 천주교가 지네가 하고자 하는 어젠다를 하수인들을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문어가 머리가 있으면은 문어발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어발을 만들어서 이제 문어 머리는 지시를 내리고 이제 그 발들이 활동하게 하는, 그것이 이제 이슬람 공산, 캐톨릭이 만든 이슬람 공산주의 각종 신흥종교 있죠. 신천지, 통일교, 안상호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 증인, 몰몬교, 예? 제7일 안식일, 이것이요 하수인들이죠. 캐톨릭의 하수인들. 오늘날은 오늘날이 아니라 그러니까 1800년대부터 시작을 했죠. 예. 그러니까 뭐냐면은 뭐 여호와 증인 뭐 1800년대부터 시작했어요.
신천지는 이제 그죠? 이만희가 1890, 예, 아니, 1984년도에 이제 신천지 창립을 했는데 그 전부터 이미 이제 박태선의 전도관 다니고 10년 다녔다 그러죠. 그러다가 이제 신천지 이만희는 그 뭡니까? 그러다가 이제 유재열의 장막성전. 그러다가 이제 유재열이가 이제 미국으로 도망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84년도에 신천지가 이제 이만희 창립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87년까지 뭐 84년에서 87년까지 뭐 전 3년 반이 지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14만 4천을 그냥 뭐 부지런히 모아야 된다 그래갖고 그 신천지가 모은 그 14만 4천 나중에는 왜 이상이 됐잖아. 그죠? 그 자들이 뭐예요? 영원한 불못에 가는 거죠. 천국 가는 거를 막는 그 마귀 카톨릭의 하수 조직이에요. 이 신천지가. 구원은요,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야 되죠. 예수님을 만나야 되죠. 구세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그 예수님의 보혈피로 내 죄가 영원히 씻겨져서 의인되어 성령 받고 천국 가는 사람이 됐는데, 신천지는 누구를 예수, 그러니까 다른 예수지. 그러니까 신천지는 누구를 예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왜 신천지가 말하는 예수는 다른 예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만희를 예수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다른 예수지. 신천지의 이만희가 말하는 그 예수라고 하는 그 것은 성경이 말하는 그 예수님이 아니에요. 예. 그런데 이제 이름을 쓴 거죠. 그래가지고 신천지 이만희가 말하는 것은 예수님은 오직 영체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장을 해요. 예수님은 오직 영체뿐이다. 여기 요한일서에서 뭐라고 얘기를 뭐라고 말씀을 해요? 자, 여기 적그리스도에 대한 경계. 그러니까 신천지를 캐톨릭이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만든 자가 더 사악하죠. 만들어진 것도 사악하지만은 그 만든 자가 더 사악해요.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으니까 거기에 또 쓰임 받는 게 신천지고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요한일서 2장 18절 적그리스도에 대한 경계. 아이들아, 이것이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이르겠다 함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러니까 사도 요한 당시에 영지주의, 이 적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다. 그걸 지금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뿐만이 아니라 거듭난 성도들을 그렇게 공격하고 괴롭히는 그 세력들. 어떻게 이제 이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영지주의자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아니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셨냐? 이러면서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영지주의자가 말하는 거는 뭐냐면은, 영지주의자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다, 이거예요. 예수님은 단지 피조물이다, 뭐 단지 사람이다, 그거를 요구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인 거를 부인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육신인 것을 부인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태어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부인하는 것은 이제 영지주의자들이 이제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가지고 우리 죄값 대신 대속한 거, 그거 철저하게 부인하는 거죠. 그러니까 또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죠. 또 예수님을, 그러니까 이제 그 구원받는 거를 갖다가 그 니골라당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거는 특별한 단계로 나아간다. 이제 이렇게 뭐 1단계, 2단계, 3단계 뭐 그잖아요. 그래가지고 끊임없이 뭘 해야 돼. 끊임없이 뭘 해야 돼. 그리고 그 해놓은 방법은 지네들만 알아. 소수, 그 엘리트 의식이라 그러나? 소수의, 예, 알아가지고 그 소수에게 가서 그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면 이제 1단계, 2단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걸 마스터라 그러죠. 마스터. 마스터. 캐톨릭에서, 그러니까 이제 이 캐톨릭이 이제 영지주의인데, 영지주의 이 니골라당이 말하는 것이 그 마스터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천주교 캐톨릭 예수회의 관상기도, 관상기도. 관상기도가 영지주의에 아주, 네, 영지주의를 그대로 설명하고 있어요. 뭐냐면은 캐톨릭 관상기도가 뭡니까?
인간 속에 신의 존재가 있다. 본인이 모를 뿐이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수행하고 뭐 연구하고 뭐 종교 활동을 하다 보면 지 속에 있는 신의 존재를 만난다. 그것을 이제 혼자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이끌어주는 자가 마스터다. 그러니까 다리 역할을 하는 존재. 그 말하자면은 그러니까 말하자면이 아니라 접신하는 거지, 접신. 귀신 만나는 거예요. 그게 캐톨릭의 관상기도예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 속에는 죄만 있다. 선한 것이 없다. 마귀에게 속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자다. 우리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 죄 때문에, 그러니까 다 죄인으로 태어났다. 그죠? 그 죄와 허물로 죽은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죄를 씻을 수도 없고 우리 스스로 의를 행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 죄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는 죄가 없는 거죠. 거룩함. 근데 죄 때문에 영원한 풀무에 가는 비참한 죄인이 어떻게 의를, 그러니까 이제 의인이 되나요? 못하죠. 그래서 우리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네. 영접을 해야 돼, 영접. 우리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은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선이 없기 때문에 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셔야 된다고. 그래야 우리가 의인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 예수님의 의, 하나님의 의 뭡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잖아. 그죠? 근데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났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죄가 씻겨져야 돼. 그래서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이 땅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과거, 현재, 미래 하여튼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우리 죄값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심판을 당하셨습니다. 그 피로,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져서 제가 영원히 죄가 없어지니까 의인으로 태어나서 성령 받고 천국 가는 사람이 되었죠. 그러니까 바깥에서 안으로 빛이 나에게 들어왔어요. 빛 대신 하나님께서, 예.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 나를 죄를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가지고 내 죄를 영원히 씻어서 나를 영원히 의롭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이 들어오셨죠.
하나님은 그러니까 거듭난 자, 제가 거듭난 간증을 하는 거고요. 캐톨릭의 관상기도는 반대요, 반대. 그죠? 이미 지네 속에 신의 존재가 있다. 이러면서 그거를 이제 개발시켜가지고 지 안에 깊은 곳에서 이제 신의 존재를 만난다. 이게 캐톨릭의 관상기도거든. 도저히 될 수 없는 거죠. 예. 점점 더 그러니까 마귀와 교제하면서 점점 더 깊이 깊이 교제하면서 결국은 접신하는 거, 귀신 만나는 거죠. 그것이 캐톨릭의 관상기도입니다. 자, 그래서 왜 저기 자기 혼자 왜 기도 막 하나님과 상관이 없이 그러니까 본인이 막 그 지 속에 하나님이 신의 존재가 있다 그러면서 깊이 깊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미치잖아 막. 아주 귀신이 점점 더 세게 들어가지고 점점 더 세뇌가 되는 거잖아. 자, 여기 18절에 여기 적그리스도의 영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부인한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육신인 거를 부인하고, 그래서 이슬람, 캐톨릭이 만든 이슬람 뭐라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예수님은 인간일 뿐이다. 이렇게 이슬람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이슬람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요? 이렇게 나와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구세주예요. 구세주. 예수님 아니면 천국을 못 가요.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전하잖아. 그러면 아니라는 거예요. 이슬람 사람들은. 어떻게 인간인데 어떻게 하나님이냐. 이러면서 나와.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슬람이 믿는 신은 알라라고, 알라. 알라가 마귀지 뭐, 마귀. 그죠? 참 그래서 이 캐톨릭이 이슬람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캐톨릭의 사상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이슬람에. 그럼 캐톨릭은 여러분들이 뭐 예수님을 믿는다 그랬는데 캐톨릭은 어떻습니까? 그거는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보이는 용이고 실제는 마귀 루시퍼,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뭐라 그러냐? 마귀 루시퍼의 후손으로 얘기를 해요.
어때요? 완전히 적그리스도죠. 적그리스도. 마귀의 본산이라고. 그러니까 캐톨릭이. 2014년도 부활절 캐톨릭 부활절 영상에서 그때 프란치스코 교주가 한 12년 캐톨릭 교주를 하다가 되져갖고 영원한 불못에 갔죠. 가장 뜨거운 영원한 불못에서 이제 영원히 불에 타는 건데 12년 동안 그렇게 사람들을 속이고 협박하고 이러면서 아주 기가 막히게 속이다가 영원한 불못에 던져졌죠. 그 자가 있을 때 얘기해요. 그러니까 2014년도 부활절 영상이 나오는데 미사 신부가 이제 그거 다 캐톨릭 신도들, 캐톨릭 교주 있고 뭐 신부들 있고 캐톨릭 신도들 다 있는 자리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이제 그 캐톨릭 노래는 또 여러분 그 귀신, 이 캐톨릭이 귀신의 처소잖아. 그래가지고 노래가 단조 노래예요. 단조. 뭔가 이렇게 애끓는 듯한 왜. 그러면서 또 목소리를 아주 남자 목소리를 아주 아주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왜 막 끌어올리는 그 목소리 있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부르는데 내용이 뭐냐? 루치퍼여, 마귀 루치퍼지. 루치퍼여, 루치퍼가 마귀 이름이야. 루치퍼여, 그리스도는 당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